핸들 열선 있고 시트 통풍 있어, 통풍.
와, 이것도 있네. 통풍도 있네.
근데 나만 있어, 캐스퍼처럼.
그러니까. 어. 아니, 오빠, 나만 있어 하더니 켜, 키네?
거. 어, 거래처로 왔다 갔다 하거나 큰 회사에서 그 사람에게 차가 필요할 때가 있거든?
응. 응.
그럴 때가 있어. 끄지 말고, 예진아, 침 뱉지 말고. 침 뱉으면 오빠가 또 위칙으로 닦아줘야 되잖아. 침 어디다 뱉었어? 예진아, 모닝 잘 알아?
응.
모닝 저게 최초의 모닝이었던 거 알아, 저거?
아, 아, 그래?
기억나?
최초인지는 모르겠어.
가장 처음에 모닝이 저거였어. 어때, 이 모닝?
많이 봤지?
근데 모닝이라는 이름이 자동차 이름으로, 경차 이름으로 적합한 것 같지 않아?
어, 어, 귀여워.
모닝, 그치?
귀여워.
이 뭔가 이 어, 표정도 귀엽고 아직 어린아이의 얼굴 같잖아.
모닝 같아.
그래서 되게 모닝이라는 얼굴이 잘 어울린다 생각을 했어. 자, 지금 모닝이야.
엠지 모닝이야, 엠지 모닝.
엠지 모닝인데 지금 모닝을 한번 쭉 살펴볼 거야. 일단 타봐봐, 예진아. 자, 근데 이번 모닝도 마찬가지로 rack mount 이제 여기다 장착해줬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rack mount 장착해줬고, 새로운 차를 타면 위칙 항상 살균 소독 해주고 있죠. 내가 어제 이 차를 받았는데 오파티비 명함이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시승차는 이제 여러 미디어가 돌려 타다 보니까, 근데 경차는 이쪽에 있는 컵 홀더가 요게 지금 칠 센티미터 지름이거든? 근데 요 칠 센티미터 지름이 여기 안 들어가. 경차 같은 경우는 들어가긴 하는데 좀 어거지로 들어가. 이 칠 센티미터짜리 컵 홀더가 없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도어 트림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딱 맞습니다. 그리고 저거 세 개를 사시면 이 살균 소독 스프레이 하나 무료로 드리고 있거든요. 오천 원짜리인데 요거 그냥 무상으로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데 보면 이제 침이 생각보다 많이 튀거든요. 요런 데 한 번씩 닦아주고, 손에 닿는 부분은 다 살균 소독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인조가죽은 괜찮아요. 인조가죽은 스티어링 휠도 닦아줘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닦아주고, 그리고 요런 손 닿는데 도어 핸들 이런 쪽, 도어 핸들 쪽 깨끗하게 다 닦아줍니다. 자, 그리고 기어 레버도 닦아주고요.
요즘에 코로나가 재유행하잖아.
아, 그러니까
다시 살균소독 신경 많이 써야 돼.
그러니까 살균 소독 신경 많이 써야 됩니다.
살아남아야 합니다, 여러분.
모니터도 한 번씩 닦아주고요. 야, 근데 너무 세차네. 비닐 좀 떼야겠다. 아무튼 요때 모닝만 해도 되게 모닝 다웠거든? 근데 이제 모닝이 발전을 하기 시작하잖아. 자, 사실 이 모닝은 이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에서 포터와 비견될 만큼 굉장히 독점적인 차야. 독점적인 차. 그래서 모닝이 진짜 많아요.
여기도 있어. 저기도 있고.
그래서 저 모닝이 나오다가 두 번째 모닝이 나왔는데 그게 바로 요 모닝이지. 그래서 요 모닝으로 나오면서 디자인이 굉장히 도전적으로 바뀌었어.
내 기억에는 이 모닝이 제일 많은 것 같아.
그치? 좀 멋있게 바뀌었어.
그러는 동안 스파크는 놀았냐? 아니죠. 얘도 열심히 했죠. 근데 모닝이 이겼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그 다음 모닝은 이렇게 됐어.
음.
근데 모닝이 이렇게 바뀌면서 어느 순간 모닝이라는 이름이 안 어울려졌어. 모닝처럼 안 생겼어. 그냥 멋있어졌잖아. 어, 남성적인 이미지로 점점 바뀌더니 결국 어떻게 됐냐? 이렇게까지 바뀌었습니다. 어떤 것 같아, 예진아? 지금까지 모닝을 다 봤는데 무슨 모닝이 제일 마음에 들어?
나?
어.
나는 저 모닝, 저거.
아, 예진이 두 번째? 첫 번째 모닝은 어땠어?
지금 보면 이제 너무 약간 올드하지.
근데 나는 그게 오히려 가장 모닝다웠다고 생각해.
어.
아, 중간에 이름을 한번 바꿨었어야 될 것 같아. 디셉티콘 막 이렇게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느낌이 너무 멋있어. 이게 보통 이 세그먼트는 이제 단가가 굉장히 중요한 차다 보니까 디자인 많이 안 바꾸거든요. 근데 이번에 디자인을 싹 바꿔가지고 아예 또 새로운 차가 돼버렸습니다. 참 이 디자인에 투자를 하는 이 기아 자동차에 어, 우리나라 차 브랜드가 어떻게 하다 이렇게 디자인을 중시하게 됐을까요? 사실 디자인을 이렇게 투자할 거면 차라리 뭐 트랜스미션이나 이런 데 더 투자를 해서 생긴 건 그대로더라도 뭐 오 단 미션이나 이런 걸 넣어주는 게 더 좋을 텐데. 이거 쫄쫄이 같아. 먹으면 안 됩니다. 근데 은자 저거 먹으면 안 된다. 어? 자, 그래서 오늘은 모닝을 타볼 겁니다. 자, 리셋 한번 해주고요. 모닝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모닝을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닝이 길에 진짜 많아. 여기도 또 있고, 요 색깔이 진짜 많더라. 이 색깔, 이 크림 색깔 같은 게 제일 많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리고 이번 모닝에서 기가 막힌 게 뭐가 있냐면 주행이 반자율 주행이 들어갔어. 이 모닝에 반자율 주행 들어가서 일반적인 어떤 기아의 비싼 차들 똑같이 반자율 주행이 됩니다.
음. 음.
핸들 조향도 마찬가지고요. 너무 반가운 변화죠. 경차에 이렇게 앞차가 멈추면 나도 멈추고. 자, 완전히 정차까지 됩니다. 어? 아, 완전히 정차는 안 되나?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좀 이따. 예진이 사회초년생 때 무슨 차 탔어?
사회초년생 때 소나타.
와, 사회초년생이 소나타를 타고 다녔어? 야, 아, 이게 문제야. 나가야 되는데 이거 봐, 이거 봐. 기어가 네 개밖에 없다 보니까 뭐 아니면 도야, 달리는 게. 엔진을 확 쓰거나 안 쓰거나 둘 중에 하나야.
음.
왜냐면 일, 이, 삼, 사 단이 끝이다 보니까 일 단으로 이 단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올릴까 말까 이 단 올렸어. 근데 힘이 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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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일 단이야.
음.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 이거는 특성상 받아들이고 타야 됩니다. 자, 고속도로에서도 마찬가지야. 엑셀이 힘이 없을 때는 자, 변속을 이렇게 하죠. 지금 몇 단인지는 근데 계기판이 안 나와요.
근데 너무 힘들어해.
힘들어해. 맞아. 여봐, 지금 사천 알피엠. 고속주행 올라가자마자 연비가 잘 나와.
음.
그러니까 엔진은 힘들어할지언정 그 백 킬로미터 언저리로 달리자마자 바로 평균 연비 십오 찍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봐봐. 고속도로 올라와서 이 cruising 백 킬로미터로 cruising 하잖아? 지금 연비 봐봐. 바로 십육 점 이 찍어줍니다.
음.
십육 점 삼. 경차의 이 경제성은 변속기가 사 단일지언정 엄청 나긴 해요. 좋긴 좋아요. 더 좋았으면 좋겠어 사실. 막 한 이십오 막 이렇게.
음.
어. 크루즈 컨트롤 켜볼까요?
차간거리 조절할 수 있고요. 백 킬로미터로 크루즈 걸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이 크루즈 컨트롤 장비가 이 모닝까지 내려왔다는 게 참 대단하다.
음.
이 자동차 편의 장비의 이 보급화는, 대중화는 진짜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모닝이라 그래서 승차감 되게 통통 튀고 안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때? 승차감 난 나쁘지 않다고 봐.
음.
어떤 것 같아? 급을 생각하고 봐야 돼.
그냥 딱 생각한 정도야.
원래 바퀴가 작을수록 승차감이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노면 요철은 똑같은데 잘 생각해 봐야지나? 자전거, 큰 자전거 타고 가는 게 편해? 요, 요 바퀴 요만한 킥보드 타고 달리는 게 편해?
자전거 타고 다니기 편하지.
그러니까 바퀴가 크면 클수록 편하단 말이지. 근데 바퀴가 모닝은 되게 작아. 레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요런 요철을 지날 때 그냥 말 그대로 으, 으, 으 이게 있거든?
어, 어.
근데 그거 치고는 괜찮아. 난 그 얘기야. 이 급 치고는 괜찮다는 거야.
음.
어. 야, 연비 십칠 올라간다. 회전수는 좀 높게 씁니다. 이천팔백 알피엠 백 킬로미터에서. 그리고 이 armrest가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팔 받치는 게 조금 부족해요.
이것도 있네.
핸들 열선.
어.
핸들 열선 있고 시트 통풍 있어.
와, 이것도 있네.
통풍.
통풍도 있네.
근데 나만 있어. 캐스퍼처럼 나만 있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모닝은 이제 이렇게 구입하는 경우도 많아. 회사에서, 법인 회사에서 어떠한 그 사원에게 차가 필요해. 그 차가 영업을 한다거나 공장을 다닌다거나 거,
아니, 오빠, 나만 있어 하더니 켜, 키네?
어, 그 거래, 거래처에서 거래처로 왔다 갔다 하거나 큰 회사에서 그 사람에게 차가 필요할 때가 있거든.
어. 응, 응.
그럴 때가 있어. 끄지 말고, 예진아, 침 뱉지 말고. 침 뱉으면 오빠가 또 위칙으로 닦아줘야 되잖아. 침 어디다 뱉었어?
콧물이야.
콧물 어디다, 어디다 풀었어?
여기 쳤어, 여기. 안에 쳤어.
통풍 끄지 마. 나 지금 더우니까. 자, 아무튼 그렇게 차가 필요할 때가 있어. 그런 경우에는 모닝 한 대 사주기 좋아.
음,
왜냐면 회사 입장에서 비용을 최소화시킬 수 있고 연비 잘 나오고 또 엄청 빨리 달릴 수도 없어. 그러다 보니까 사고 날 일도 많이 없어, 모닝은. 그리고 긁을 일도 별로 없어. 차가 작으니까. 초보 운전한테 차를 주더라도 긁을 일도 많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모닝이 좀 각광받으면서 쓰이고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혼자 타는 경우가 많지.
음,
그러니까 경차는 이제 경차를 패밀리카로 타는 사람들 많이 없다 보니까 경차를 오히려 진짜 출퇴근 차라든지 어, 세컨드 카로 사는 사람들이 이런 경우에는 통풍 시트 솔직히 하나만 있어도 되긴 하거든, 사실. 물론 두 개 있으면 더 좋죠. 근데 가격이 더 오르겠죠. 그래서 이제 통풍 시트는 다행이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지만 어쨌든 운전석에 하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모닝과 캐스퍼, 이 캐스퍼라는 엄청난 강자가 있잖아.
음.
모닝은 지금까지 세대를 쭉 쌓아오면서 개선할 걸 개선하면서 계속 발전해왔고, 캐스퍼는 이제 갑자기 등장한, 혜성처럼 등장한 경차계의 이단아란 말이지. 근데 어쨌든 엔진이랑 미션은 또 같아요. 굳이 모닝을 왜 사야 되는 거야, 캐스퍼를 놔두고?
궁금하네.
왜 캐스퍼를 놔두고 모닝을 사야 될까?
왜? 왜야?
일단 캐스퍼는 도어 trim cup holder가 없어.
어. 음.
이거 문짝을 너무 얇게 만들다 보니까 도어 트림에 컵 홀더가 없어.
음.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가격을 무시할 수가 없잖아.
근데 비교 많이 할 것 같아.
많이 하지.
어.
예진이는 모닝 살 거야, 캐스퍼 살 거야?
비교를 해봐, 해보고 결정할래.
근데 지금 이미지는 어때?
지금 이미지?
어.
음, 난 이 모닝 세차 디자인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모닝 살 거야, 캐스퍼 살 거야? 캐스퍼는 어때?
캐스퍼? 캐스퍼는 좀 귀여운 느낌? 더?
음, 모닝은?
영한 느낌? 모닝은, 모닝은 사실 막 그런 젊은 세대들보다 진짜 개인적으로 많이 움직일 수 있는 직장인들이 많이 타지 않아?
아,
그지? 뭐 나한테는 이미지가 그래, 지금. 캐스퍼야말로 약간 진짜 첫 차, 사회초년생 첫 차 느낌?
헐, 비 오는구나. 터널을 지나고 나와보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캐스퍼. 캐스퍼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캐스퍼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나 캐스퍼 탄다! 이 느낌이야. 내 차 캐스퍼야! 이 느낌이야.
귀엽네. 귀여운 느낌이네.
근데 모닝은 어떤 느낌인지 알아? 아, 그냥 경차 타요. 약간 이 느낌이야.
음, 실용성을 더 중시하는 느낌.
어, 실용성. 어, 차 못 타세요? 아, 저 그냥 경차한테 타요. 캐스퍼 차 못 타세요? 어, 저 캐스퍼 타는데요? 약간 이 느낌이야. 뭔 말인지 알지?
음.
그러니까 모닝은 약간 레이나 모닝은 어떻게 보면 진짜 이걸 필요해 차라는 걸 운송수단으로 하는 어, 느낌이고, 캐스퍼는 진짜 리얼 저 팬들, 캐스퍼가 어, 너 캐스퍼 너무 예쁘지 않아?
음, 실용적으로 타려고.
너무 귀엽지 않아? 하는 그런 어떤 팬들이 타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캐스퍼는 참고로 엘이디 램프가 없어. 헤드램프가 그 벌브 타입이야. 또 누런 등이야. 아무리 최고급형을 사도. 근데 모닝은 지금 엘이디 램프로 바뀌었어. 그래서 이게 엄청 밝습니다. 밤에 엘이디 램프예요. 이 모닝이 사실 말이 모닝이지 고급 장비 다 있어요.
그러네.
풀 오토 에어컨 있죠? 그리고 잘 반자율주행, 지금 반자율주행 또 걸고 가야겠다.
그럼 난 지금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
뭐?
난 요거 살 것 같아.
어, 모닝 살 것 같아?
어.
아.
왜냐면 이런 기능이 저기 캐스퍼에는 없잖아.
아니, 다 캐스퍼도 있어. 캐스퍼도 있는데 어, 모닝이 좀 더 나중에 나왔기 때문에 램프나 반자율주행 완성도나 이런 게 조금 더 좋은 게 들어갔지. 근데 아까 약간 의심되는 게 멈출 때 반자율주행이 꺼졌거든. 그래서 시내 주행에서 한번 써보려고. 그럼 캐스퍼랑 똑같은 거야.
모닝을 타면서 보니까 모닝 진짜 많다.
어, 모닝을 타면서 보니까 모닝이 진짜 모닝 공화국이야.
진짜 많아, 맞아.
어, 우리나라 모닝 진짜 많아요. 저기도 모닝 있잖아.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연비가 십팔 점 칠 찍히고 있어요. 반자율 주행도 잘하고 있고요. 자, 램 마운트. 그러니까 요즘 이제 기아가 새로운 디자인으로 좀 통일시키려고 하잖아. 요 이브이나인 같이. 요 통일의 일환으로 모닝도 결을 맞췄다는 게 중요한 거지.
오, 쏟아붓는데? 너무 귀여운 저 일 세대 모닝. 모닝이랑 이름이 너무 잘 어울려. 요거!
아, 또 온다, 또 와, 또 와. 이 세대야, 이거는?
어디, 어디? 어, 얘, 얘는 이 세대, 이 세대.
요거, 예, 예, 예. 아, 어.
예진이가 제일 마음에 든다는 게.
제가 제일 많아.
응. 저 때까지만 해도 경차 전성시대였어. 경차 많이 팔렸었어, 되게. 그러니까 봐봐, 이거야. 고유가 시대 때 사람들이 경차 많이 샀단 말이야. 근데 이제는 고유가 시대가 되, 되면 뭐 사는지 알아?
뭐?
하이브리드를 타버리잖아.
아,
그러니까 옛날에는 경차가 아닌 차들은 약속이나 한 듯이 다 같이 연비가 안 좋았는데 이제 아니잖아. 하이브리드가 경차보다 연비가 더 좋은 세상이 왔잖아. 그러니까 경차의 인기가 시들한 거지. 근데 내 생각에는 경차의 인기는 내가 봤을 때는 경차 전기차가 나오면 다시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 왜냐면 어쨌든 city commuter로서의 자동차 수요는 끊이지 않거든.
어,
그리고 경차가 도시에서는 속도를 많이 안 내잖아. 제한 속도도 막 오십, 육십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고 경차가 오히려 주차가 편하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생각해 보면은 경차가 아예 전기차화 돼버리면은 인기가 다시 많아질 것 같아. 그리고 경차가 생각보다 경차 전용 주차 자리가 생각보다 많아. 백화점이나 이런 데 보면은 경차 전용 자리가 항상 비어 있거든. 그런 것도 있고 공용주차장 요금도 절반이고 혜택이 생각보다 많다니까? 등치등록세 안 내고. 그리고 경차는 제일 큰 장점이 뭔지 알아, 예진아?
뭔데?
내가 경차를 천오백만 원 주고 샀어. 실컷 타. 팔 때 천삼백만 원이야. 그러니까 그만큼 감가가 좀 덜해. 진짜 말 그대로 경제성이 진짜 좋은 거지. 아, 이렇게 오르막 갈 때가 약간 이제 힘에 부쳐. 이럴 때는 이 불편함을 감수해야 돼. 이 오르막 갈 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급하게 운전하지 않으면 괜찮아요. 그냥 탈만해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저 레이도 지금 봐봐. 오르막 천천히 올라가고 있잖아. 나랑 똑같은 입장일 거라고.
근데 급하면 어떡해?
급하면 왕!
마음이 급해.
왕! 엔진을 막 돌려야지. 근데 이제 그건 있어. 이, 이, 어쨌든 힘이 부족한 건 아니라는 것까지 말씀드렸고. 자, 이 엔진이 삼 기통 엔진이잖아. 아, 조용한 데서 말 좀 많이 해야겠다. 삼 기통 엔진이다 보니까 삼 기통 엔진 특유의 그 진동이 있거든? 근데 그거는 사 기통인가 육 기통에서 느껴지지 않는 삼 기통 특유의 그 진동이야. 그래서 그 진-, 진동을 잘 느껴보면 잘 봐봐. 진동이 안 느껴져, 빗소리 때문에. 근데 이 진동이 좀 있지? 그지? 어, 좀 러프한 진동이 있어요. 어, 예진아, 이거 그거다. 시동 껐거든, 지금? 근데 와이퍼가 이대로 멈췄어. 원래 요즘 차들은 시동 꺼도 와이퍼가 내려가서 멈추거든?
맞아.
근데 이거 옛날 모델이야. 옛날 거 쓴 거야, 아직도. 그러니까 이 모닝이 역사와 전통이 깊은 차라는 거야. 다시 켜줘서 내리고 끄면 됩니다. <laughs> 아, 이게 보면 봐봐. 크루즈 컨트롤 켰잖아?
응.
거의 설 때쯤 해제돼. 봐봐. 잘 봐.
해제되지.
음.
여기서 다시 재생 버튼 한번 눌러서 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 바로 안 돼요. 다시 달리고 속도가 붙었을 때 다시 켜집니다. 그러니까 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해제되는 것 같아요. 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잘 봐. 그러네. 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해제되네.
음.
이왕이면 계속 넣어주지. 왜 십 킬로미터 미만에서 해제되게 만들었을까? 그게 약간 궁금하다. 왜 그랬을까? 말해봐요. 도대체 나한테 왜 그랬어요? 넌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 그리고 십 킬로미터가 넘어가야 다시 smart cruise control을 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시그니처라고 이게? 먹어볼게. 음, 맛있네. 음, 맛있지?
우와, 나뭇잎이다.
여기가 원래 여기 밖에 되게 놀기 좋게 잘 돼 있는 곳인데 지금 비가 와서 밖에 못 나가고 있습니다. 무지개 떴어, 무지개.
엄청 큰 무지개지?
비가 잠깐 그쳐서 밖으로 나가봤는데요. 와, 여기 정말 좋네요. 다음에 날씨 좋을 때 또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가 계곡이 또 있어요. 바로 옆에. 아, 차로 왔는데요. 경차 포스 장난 아니네. 모닝. 아, 그리고 이 모닝이 기어가 이거거든? 그 예전에 많이 쓰던 그 옛날 차에 많이 쓰던 그 기어야. 그 게이트식 기어.
응.
근데 이거 봐봐. 예를 들어서 요즘 차들은 이 D에다 놓고 전자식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문을 열잖아? 그럼 자동으로 P로 가. 근데 얘는 안 돼.
와.
그래서 꼭 P에다 놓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꼭 P에다 놔야 됩니다. 잊으면 안 돼. 알았지? 모닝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사 단 미션이 여전히 아쉽긴 하지만 좋은 상품성으로 위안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닝 고민하는 분들께 이 영상이 유익했길 바라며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